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어를 알아볼 건데 nurse 간호사죠. 근데 동사로 쓰여요. One's hangover. 계속 매달려 있는 거니까 숙취. 술 먹고 나면 한탕 동안 붙어 있어요. 매달려 붙어 있어요. 붙어 있는 게 숙취죠. 그 숙취를 달래다 그런 뜻인데 이럴 때 nurse를 쓴다는 것도 좀 우습죠. 원래 달래라는 건 relieve. 어, 감하게 해준다는, 숙취를 덜하게 해준다는 거 또는 뭐 get over 이겨내는 거 뭐 이런 걸 쓸 수 있는데 overcome이라든가 뭐 이 nurse도 쓴다는 거예요. 제가 좀 요즘은 좀 나이를 먹고서는 예, 취미생활로 당구를 좀 치는데 그래서 간혹 제가 이 블로그 올리는 게 금요일이나 아니면 뭐 토요일 중에 하루가 이렇게 좀 잘 안 올라오는 때가 있어요. 어, 그날은 이거 치러 나가는 겁니다. 저는 한 대대 뭐 한 스무 개 뭐 정도 치는데 그냥 평균 뭐 초보자 정도는 겨우 벗어난 정도죠. 그럴 때 이제 우리가 그 세, 어, 사구로 얘기하면 그걸 세리를 한다고 그러죠. 모아서 치는 거. 근데 영어로는 그게 nurse라 그래요. 젖을 먹이는 거, 달래, 달래는 거죠. 예, 공을 갖다 살살 달래서 치는 거, nursing이라고 해요. 너스를, 너스를 잘해야 한다고 하죠. 우린 세리라고 하는데, 세리라는 단어는 영어에 없고, 아무튼 뭐, 불어에서 왔다나 어디서 왔다는 설이 있어요. 어, 근데 우리말로 그냥 세리라 그러죠. 어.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The New Year, New Year's Eve. Ah, yes, here's a bad excuse in sick mother's clothing. 아, 뭐, 엄마가 아픈 것서, 엄마 아픈서 옷에 대한 옷을 해줘야, 이 옷을 갖다 드려야 된다는 에, 나쁜 변명이 있습니다. Becaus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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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그럼에도 여전히 no matter what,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what he's telling you, 에, 그게 에, 에, 당신에게 말하는 것은 you are not on my mind. 당신은 내 마음에 지금 떠나 있다라는 뜻입니다. Because if you were, 당신이 if you were 안 보이네요. 당신이 에, because if you were 마음에 있다면, 없지만 만약에 있다면 he would have called you, 전화해서 great 아, 유감을 표현했을 거 not being able to spend the day with you, 함께 밤을 보내지 못한 나를 같이 보내지 못하는 것을. If he had a time, 이 the는 충분한 enough로 하시면 돼요. Pack and travel, 꾸려갖고 여행할 시간이 충분하지 했다면 he had the time to call you, 전화할 시간이 충분했다면 예. 그리고 근데 he is not to, 그는 전화하기로 하지 않은 거죠. You call it forget. 당신은 그것을 깜빡했다고 할 거고 I call it chose not to. 전화하지 않기로 했다는 거죠. When you like someone, 누군가를 좋아한다면 they don't just slip your mind.
아, 그 사람들은 someone을 they로 성차별을 피해서 they로 받은 거예요. 누군가를 좋아한다면 그 누군가는 just don't sleep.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 거예요. 특히 New Year's Day라면 I know it may seem like he had a good 좋은 변명거리가 있을 것 같기도 하다는 건 알아요. 하지만 슬프게도 I think your New Year start off with a big glass. 한 잔 가득 아, it's not that not that into 그렇게 당신을 좋아하는 거 아니야로 시작하게 될 겁니다. Now 여기 문제를 달래다 풀다의 뜻으로 relieve, get over, overcome, chase off는 쫓아내는 거죠. Chase가 추적하는 것만도 있고 있는 것도 있지만 chase off는 쫓아내다의 뜻도 있어요. 좀 어렵죠? 쫓아내다. 간호사를 동사로 사용하죠. 간호사가 nurse인 건 아시죠? Now nurse your hangover. 아, 숙취를 좀 다스리고 and find someone who won't forget call. 전화하는 거 깜빡하지 않을 사람 누군가 찾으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쭉 다 한 것 같고요. Slip a person's mind. 잊어버리다. 마음에서 빠져나가다. If he had the time, 이건 the는 충분히라는 뜻이에요. enough의 뜻이고요. If his spot. 야, 그거 딱 맞네. 너무 내 몸을 팍 때려주네. 내 문제의 장소를 팍 때려주네. 바로 그거야. It's relieving my hangover. 숙취가 좀 풀린다. 덜어주는 거니까 좀 풀린다라고 했어요. How to get over your hangover를 이겨내는 달래는 방법, 이겨내는 방법. Nurse는 간호하다, 젖을 주다, 달래다, 쌍구, 세리하다, 모으다, 세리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이죠. Nurse one's hangover는 숙취를 달래다. 이 표현은 참 저는 몰랐던 표현이에요. 솔직히 예. 이번에 이 표현을 몰랐기 때문에 nurse one's hangover를 여기다 올린 거예요. 보면서는 알았죠. 이게 이런 문맥 속에서 이렇게 해서 원래 알았던 건 아니고 문맥에서 나오니까 제가 이 뭐 이런 뜻은 이해는 했죠. Nurse your hangover with a perfect brunch burger. 완벽한 브런치 버거로. 얘네들은 뭐 버거, 버거를 먹고 숙취가 달래. 우린 해장국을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